안녕하세요. 부산 남포동 원일안경입니다. 오늘은 진해에서 오신 분인데요. 이십 년 전에 한번 사시 수술을 한 적이 있어요. 그런데 다시 재발한 케이스인데 지금 현재도 프리즘 안경을 사용하고 있는 분이세요. 자, 프리즘 안경이 작업하기 전에 이게 나왔을 때 보시면은 이렇습니다. 프리즘 방향은 이렇게 두께가 두껍고 그 다음에 그 반대 방향은 이렇게 이제 렌즈가 좀 얇죠. 그래서 이거는 독일 자이스 렌즈로 이제 하시게 된 부분인데요. 어, 안경테는 이제 이렇습니다. 어쨌든 안경을 착용해서 멀리 일상생활을 할 때 한개로 볼 수 있는 게 지금 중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외사시인 상태에서 이제 이게 두꺼운 쪽이 이제 코 쪽으로 가도록 이 태에 이제 눈에 초점을 정확하게 맞춰서 저희가 렌즈가 이제 가공돼서 나올 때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. 이걸 기준으로 해서 수평을 정확하게 맞춰서 이제 렌즈를 가공해서 넣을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자이스 렌즈 정도 되면은 그만큼 선명도에서 눈에 편안함을 줄 수 있는 렌즈이기 때문에 자이스 렌즈를 하시게 된 거고, 그 다음에 잘못 만약에 이제 도수도 중요하죠. 도수가 또 너무 눈에 안 맞으면은 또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분은 어쨌든 렌즈를 너무, 어, 이 자이스 렌즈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편하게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중에도 또 주변에서라도 모르는 분들이 두 개로 보여서 불편을 느끼시면은, 어, 언제든지 상담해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